여러분 안녕하세요.
너 빨리 와!
아, 알겠어.
나 오십, 벌써 사십팔 단계야. 난, 나 오십 단계만 가도 돼?
윤, 윤은티비의 윤은인데요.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화면 조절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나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니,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 옆에는 제 동생.
안녕하세요.
못생, 아주 못생겼.
아니.
쏘리. 야, 너 왜 나 버리고 가냐?
여러분들. 아, 오십 단계만, 오십 단계에서 기다린다고 했잖아. 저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아! 내 입 더러워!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오십 단계고, 우리 누나는 저보다 아까 느리게, 제가 누나보다 솔직히 아까, 아까 숫자가 적었는데, 어, 누나가 도와줘서, 아니, 도와준 게 아니라 저 혼자 갔습니다.
아주 치사한 누나죠.
저기요.
이래봬도 저는 자신감 있는 여자입니다.
근데 오십 단계에서 귀찮은 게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럼 그럼 이제 한번 가봅시다. 야, 빨리 와.
야, 내도 유아이.
너 왜 자꾸 연속으로 죽니? 아, 나 욕하지 마. 시청. 이거 좋아해, 조회수도 잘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제가 태권도는 안 다니는데, 어, 연습을 해서 제가, 어, 옆구르기를 잘해요.
왜 갑자기 지소개?
누나 소개도 해, 빨리. 근데 누나가 치사한 게 있는데 <laughs> 혼자 가는데요, 이거 누나?
자, 아니에요.
아니, 지금, 지금 딱 혼자 가는 거야.
<laughs>
얘.
저는 지금 동생을 기다리며 가는 중입니다.
누나가 혼자 가서 저도 혼자 가려고 했는데.
뭐지? 내 거 더러워.
자.
자, 여러분, 회오리,
우, 우리가 오늘은 백 단계까지 갈 거예요.
제가 이게 쉬프트랑 키고 옆 회오리를 하면은 제가 이게 떨어질, 떨어질 확률이 백 퍼센트라 저는 맨날 쉬프트락을 키고 회오리를 한답니다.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아, 쉣! 우선 천천히 가볼게요. 떨어지면 어차피
저기요, 오, 저기요, 님, 님. 저기요, 오늘 몇 단계까지 갈 건가요?
네? 백, 백사십칠 단계요. <laughs>
이백 단계까지 갈까요, 오늘은?
그래요. 뭐 원하신다면.
근데 이백 단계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알아요. 왜 저한테 물어요?
어, 누나가 나보다 높잖아. 근데 누나가 요즘에 저, 근데 여러분들, 그런데 누나가 요즘,
갑시다. 시끄러워요!
근데, 근데 급시간, 여러분들도 급시간 보나요?
여기서 갑자기 왜 유튜브 소리?
자, 제 동생은 지금 제 옆에 있기 때문에 개, 응?
누나 여기 봐보자. 누나, 나 여기 봐보자고. 지금 우리가 연보라를 왔네요.
개땡땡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제 동생이 지금 제 옆에 있기 때문에.
아니, 엄마한테 달릴 건.
역시 동생의 필, 남동생이랑 여동생들의 필살기는 엄마한테 이른다잉.
근데 누나가 예전에 신기한 점이 있는데 누나가 <laughs>
자, 여러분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엄마. 엄마야!
여러분들 아, 저기요.
현아, 빨리 올라와.
네, 여러분들은 저도 유튜브를 지금 처음 찍습니다.
왜 이렇게 못 와? 자, 여러분, 제 동생은 지금 이게 유튜, 나이가 어려가지고 유튜브를 못한다는 점.
뭔 나이가 뭐 나이가 작아. 나 아홉 살이야 이 새끼.
여러분, 제 동생이 욕하시는 건 듣지 마시고,
그건 잘 말할 거고 배 밥 먹고 있는 분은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제 동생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여기 님! 여기 님!
네?
아니 왜 혼자 가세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laughs>
저기요 저기요 유튜버님들.
네?
근데 여러분들은 어 어디 아 잘못했네요.
네.
<laughs> 잘못했네요. 유튜브를 보나요 안 보나요? 아 나이가 뭐 근데 야 나이가 몇 살이세요?
당근 보겠죠. 그런 거는 일 급 비밀이라는 겁니다. 이 동, 이 동생아.
비밀이 나 그 다음에 비밀이야.
그니까 비밀.
여기요 우리 누나가 계속 말을 거꾸로 하는데요? 아니 비, 아 누나가 아까 비밀이라며.
제가 언제야? 여러분, 제가 그랬나요?
네.
자, 우선 이백 단계 가려, 이백 단계까지 가려면,
이백 단계 없을 수도 있다고. 좀 말 좀 거꾸로 하지 마.
아, 죄송합니다. 우선 백사십칠 단계까지 가려면 영상을 오래 찍어야 돼요. 여기서 기다릴게요.
한 시간 걸리겠죠?
한 시간은 걸리겠죠?
아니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돼 이거. 그런데 근데 팔십 단계에서는 다른 색 나오겠죠?
<laughs> 아유!
오케이, 나 시프트 안 키고 나왔다.
우선 가봅시다. 원래는 제가 컴퓨터로 할 수도 있는데
컴퓨터로는 영상을 못 찍어서 그럽니다.
지금 네, 컴퓨터로는 영상을 못 찍어서 폰으로 찍기 때문에 불편해서 이걸로 찍을...
아니 컴퓨터로 영상을 찍으려면 엄마한테 허락을 받고 깔아야 되는데 못 깔아 어차피.
니마 같이 가.
아니 칠십삼 단계에서 늘고 있잖아요.
우선은 제가 컴퓨터로도 할 수 있... 게임을 가... 아, 게임은 할 수 있어요. 근데 근데 유튜브를 못해서 휴대폰을 잡고 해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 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유튜버 핸드폰을 밑에 놓고 하면 되는데
근데 사실은 컴퓨터가 아니라 노트북이라는 점.
노트북이 진짜 비쌉니다.
점, 점, 점.
근데 우리 엄마가 산 거 아닙니다. 우리 엄마 친구가 샀습니다.
뭐하니? 유튜브 찍는데 오빠 왜?
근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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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가 우리 형아가 요즘에 우리 누나를 울리네요.
<laughs>
어.
근데 그것도 재밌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영상은 있잖아요.
<laughs> 네.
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보는
엄마 씨. 네.
노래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잘 들, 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제 동생은 노래충이라는 점. 게다가 노래하면서도 댄스도 같이 쳐요.
제가 아니 뭔 소리야?
노래 중독.
누나가 누나가 추잖아. 나 이, 이름 지어내지 마.
제 동생은 노래 중독이라는 점.
근데 우리 근데 있잖아요.
네.
저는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가면라이더 불쌍한 노래인데 그거 진짜 충격받았어.
네. 네.
너무 불쌍해서 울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아직 아홉 살밖에 안 돼가지고
야, 이 새끼야. 아홉 살이 마, 나이가 많은 거지, 이씨.
여러분, <laughs> 제 동생 욕하시는 거 듣지 마세요.
밥 먹고 있는 분들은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이게 좀 저랑 저랑 저희 오빠한테 욕을 배, 배워가지고
야, 위로 올라가면 안 되네요. 우리 누나가 요즘에 경력 소문에서 욕을 더 뱉고, 욕,
그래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우선 욕하시지 마시고 얼른 가죠 뭐.
네, 이제 욕 안 하겠습니다. 근데, 밥 먹고 있는 분들이 죄송합니다.
네. 당근 죄송해야죠. 밥 먹고 있는데 욕을
근데, 티비 보고 있는 분도 죄송합니다.
욕, 욕 자체를 하지 마세요. 죄송하면.
아니, 그쪽이 저한테, 그쪽이 욕해서 배운 거잖아요.
아! 그건 제가 대신 사과드립니다.
너 몇 단계야?
누나?
응.
팔십오 단계.
아니, 나 팔십사 단계야.
어머, 쏘리!
아니, 인성, 얘, 우리 누나가 인성이 진짜, 저, 저, 저를 싫어해요, 누나가.
저는 제 동생을 이만큼이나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이만 엄청 우주 끝까지 사랑한다는 점.
아니, 아니, 우리 누나가, 어, 엄마 될까봐 그냥 좋아한다고 말, 말한 것 같아요, 요즘에.
아니에요.
아니, 그런데 엄마는 왜 이렇게 무서워해? 갑자기.
엄마가 무서우니까요.
아니, 야야야. 그런 말 하지마, 엄마가.
아! 어차피 여섯 시 정도 되면 엄마 오게 돼 있잖아요.
아니, 일곱 시에 와요, 우리 엄마.
어. 미안합니다. 어, 아, 예. 미안해요. <laughs>
아. 누나, 나 아직 오십육 단계야.
응? 오십육?
응. 아니, 왜 혼자 가?
알겠.
우리, 아니, 우리 누나 인성이 너무, 누나, 제가, 봐봐.
그럼 잠시 카메라를 껐다 켜겠습니다. 그러면 제... 자, 여러분, 제가 제 동생한테 한마디 하고 왔습니다.
다시 한,
죄송합니다.
한마디가 아니라, 제가, 제가 한마디가 아니라, 제가, 어, 그거 있잖아요. 제가 하나를 못, 한 맵을 못 깨서 깨, 깨, 깨고 왔습니다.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근데 누나, 누나가 지금 기다릴 성이 없네? 네?
죄송합니다.
밥 먹고 있는, 밥 먹고 있는 분을, 이, 밥 먹고 있는 분들은 죄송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밥, 밥,
근데 아까 전부터 밥밥밥 그러시더니 배고프세요?
아니에요?
아까 우리 간식도 다 먹었잖아요.
욕, 욕이잖아요.
What?
아까 욕했잖아요. 그래서 다 먹고 미안하다고 한 거잖아. 근데 욕 계속 배우고 싶어?
아, 아니요.
사람들 욕 배우고 싶어?
아닌데요.
그러니까.
알겠어요.
저희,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구십 단계가 왔어요.
아! 이거 뭔데?
<laughs> 나!
아! 하늘 위로 올라간다. 뭔데? 아, 저기로 올라가는 거네.
아니야, 저기 위에 발판 밟았어요. 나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돼. 저기 위에는 우리가 아까 갔던 곳이야.
아, 위에?
응. 아니네? 여기 위로 올라가도 되는데, 여기 위에는 올...
아, 여러분, 저 계속 못 가요. 어떡해.
그러게요. 누나가 진짜 못하네요.
아!
제가 요즘에 초보였을 때는 누나가, 제가 누나를 못 따라잡았는데, 어, 누나가 요즘에 이, 어, 사, 아기 상극을 많이 해서, 친구랑 상극을 많이 해서 제가 점프맵을 했거든요. 그래서 늘어서, 어, 그럽니다. 음, 늘어서 누나보다 실력이 더 늘었는데, 음, 누나 친구 채원이라는 애가 있는데, 누나라는 애가 있는데,
저는 인기쟁이랍니다.
인기가 아니라 들어, 더러워요. 누나 기다려!
알겠어.
여기가 우리 누나가 참을성이 없는데요?
참을성이 있거든요.
나 아까 왜 안 기다렸어요, 아까도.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한 구십구 단계까지 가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안녕. 응, 떼. 자, 저희가 다시 구십구 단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 아니, 카메라, 그냥.
카메라 켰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구십구 단계를 왔는데요. 한번 백 단계까지 넘게 가볼게요. 백 단계까지,
오늘 목표는 백사십칠입니다.
백 단계! 아니, 백, 이백 단계가 있으면 이백 단계까지 갈 겁니다.
근데,
아니, 그건 좀 에바 참치 꽁치.
오, 저는 백 단계까지 왔습니다. 아!
우선은 백사십칠 단계까지만 가고 나머지 영상은 내일 올릴게요.
나머지 영상은 저도 또 돌아옵니다. 네, 저,
내일은 특별 출연 안 할 겁니다.
저도, 하, 저, 그 대신 저는 합니다, 내일.
내일 특별 출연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 우리,
저희 동생만 오늘은 아주 특별히 같이 하고 싶다 해가지고 특별 출연을 해줬던 거고요.
나 내, 내일도 할래. 그치?
No.
싫어.
아, 제 동생이랑 하면, 제 동생이랑 하면은 시간이 더 많이 길어져가지고 님들도 공부할 시간이 없을 거예요, 아마.
아닙니다. 제가 누나보다 점프를 잘해서. 아니, 제발.
내일은 특별 출연 없습니다.
아니, 제발.
제가 특별 출연 시켜주는 날은 어, 한
아니, 제발.
보셨죠? <laughs> 제 동생 승. 우선은 제가 특별 출연 시켜주는 날은요, 월, 그리고 수,
아니. 아이씨, 시끄러워, 이 새끼야.
금, 월수금만 특별 출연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싫어, 이 새끼야.
제 동생 삐, 삐졌나봐요. 갑자기 욕하면서 저에게 시끄러 이 새끼라 라고 말하는데요. 제 동생이 삐졌어요. 여러분, 제가 여기를 못하니까 여기 넘고 다시 찍을게요.
빨리 영상.
자, 여기까지 왔, 왔습니다.
여러분, 빨리 말해. 빨리 말하라고, 갑자기. 아니, 기다려.
여러분, 제, 여러분 우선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
월, 화, 토, 이렇게, 월, 화, 토, 일.
아니, 월화 쉬는 날만 할 겁니다. 월화 쉬는 날.
월, 화, 토, 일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월화 쉬는 날 끝까지만 합니다.
그때만 특별 출연 시켜줄 거고요.
맨날입니다.
수, 수, 목, 금은 안 시켜줄 거예요.
수, 목, 수목금 왜 안 하는지 알아요? 제가 그 게임이 안 됩니다.
게임이 안 돼서.
게임, 어, 들어가면 로블록스가 예전처럼 튕겨요. 제가 예전에 그것 때문에 튕겼어요. 그래서 계정 다시 들어갔습니다.
근데 예전 얘기를 왜 저희한테 하시는 거죠?
예전이 아니라 어제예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제가 죄송할 게 있나요?
아니, 네, 아까 죄송한, 아까 어제였는데 왜 죄송하다고 합니까? 오늘도 그랬습니다.
아, 오늘은 아니네.
근데 제 동생은 저보다 어리기 때문에 저는 제 동생한테 반, 이제부터 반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아, 누나 왜, 왜 안 기다려?
아, 쏘리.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자,
근데 제가 누나보다 책은 많이 읽는데 누나는 게임 요즘에 많이 합니다.
특별 출연 안 시켜줘.
알겠어. 뻥이에요. 뻥이에요. 우리 누나도 책은 좀만, 좀 보네요. 근데 누나가 보는 날은 월요일이랑, 월요일이랑
수, 금,
금요일이랑 수요일이라면이에요.
월, 수, 금만 책 봐요.
네, 얼마, 제가 그래도 저는 맨 일주일에 한 번 계속 봅니다.
제 동생은 저보다 어린데 공부를 잘해.
나, 나, 나 여기 좀 가.
야, 니가 가야지.
기다려. 응.
여러분, 그럼 우선 저희 동생 기다릴 동안은 카메라 끌게요. 뾰롱롱. 자, 여러분, 제 동생이 다시 왔습니다. 아씨, 왜 이래.
근데 제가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 알려줍니다. 다음 영상에 나옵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이 나오면, 어, 많이 나오면요.
왠지 내 대사를 뺏긴 느낌인데, 현아?
많이 나오면은, 어, 제가, 음, 제 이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말하겠습니다.
음,
제 동생이 저보다 어린데 깝치니까. 우선 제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 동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데, 댓글도 한 번씩은 달아주시면 그때 한번 생, 그때 한번 보고 나서,
아니, 많이 눌러야지. 내일 올리겠습니다.
아니 내일이 아니라 보고 시간에 보고 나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왜 안 기다려?
응?
왜 안 기다리냐고.
니, 니, 니 온 거 아니니?
아니야. 누나, 누나가 먼저 왔어.
아, 쏘리. 여러분, 제 동생 올 때까지 또 기다리겠습니다. 싫어.
그럼 백삼십 단계?
싫어.
그럼 백이십구 단계만?
백십구, 백십구 단계.
그러니까
백십구 단계만 가자.
백이십구 단계야.
아, 싫어.
누나가 아까 백이십 단계 가자며.
싫어.
아니, 알겠어.
아, 싫어. 그냥 힘들어.
나 아직 안 갔어. 나 근데, 근데 이거 진짜 쿠폰 누르는 거 아니야?
응.
근데 많이 눌러, 많이 눌러준다면은, 어, 이름을 내일, 내일 생각해보고, 어, 올리겠습니다.
응. 응. 응.
이렇게 말해.
우선 니, 니 특별 출연할 때 이름은 어, 희연이 아닌
응.
누나가 게임 이름이 아니 그게 아니라 누나 아 싫어.
아니, 유튜버, 유튜버. 아, 유튜버라고 해.
누나 게임 이름이 이윤은이기 때문에 니는 이, 은, 이은현?
근데 남자냐고 여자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많은데 가르쳐줄까?
은현이라고 게임 이름 지어 그냥. 그럼 누나가 댓글
아, 그냥 내 이름 가르쳐줘야지. 내 이름. 내 이름은 게임 고수.
니, 니,
유튜버라고 할 거야, 게임 고수라고 할 거야? 이것만 정해.
야, 그럼 사람들이 다 안 보지.
아니야.
우선 이 게임 이름은 은, 은현이라 그러고 본명은 진짜 이름.
이게 빨리 와.
본명이 진짜 이름.
나 빨리 와.
왜? 아, 씨발.
빨리 이 영상 올려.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어, 그런데, 근데 제 이름은 가르쳐 드릴 건데요.
어머.
어, 있잖아요. 음.
제 동생 이름은 내일, 내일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구, 근데 다음 영상에도 구독 많이 눌러준다면 게임 닉네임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어차피 다 보여요.
네. 아, 아, 저기요. 저, 여기, 여기 옆 서버에서는 계정이 안, 이름이 안 보이는 서버예요. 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님들은 로블록스를 하나요, 안 하나요?
하겠죠.
댓글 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추해드리겠습니다.
신청해주거나 구독 너무 많이 눌러주신다면, 계정
구독 많이 누를 수 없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신다면,
구독 많이 누를 수 없다고.
아니, 딴 사람들 많이 누르는 게 좀 조금 더 적당하게 누르는 뜻이야.
그니까 이거 구독, 아니, 구독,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나 왜 안 기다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밖에 못, 못해. 여러분, 제가 자꾸 떨어지는데 제 손 실력 죽, 죽은 건가?
근데 여러분들, 이제 제가 하나 힌트 가르쳐드릴게요. 근데 누나가 저보다 예전에 점프맵을 진짜 잘했어요. 제가 누나가 나, 나 우리 백십구 단계까지 가자고 했는데 백이십 단계까지 갔는데?
응? 괜찮아.
여러분들 오늘은 백사십 단계까지 갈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내일에 또 봐요. 안녕.
구독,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뾰롱.